할렐루야 시간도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믿음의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첫 번째 찬양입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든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다시 한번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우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어린 양 찬양, 어린 양 찬양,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님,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영원하신 주, 할렐루야. 어린 양 찬양, 오직 그 이름 송축하리라. 모두 무릎 꿇고 경배하며 외치리 할렐루야. 그는 주, 그는 주, 그는 주, 그는 주, 그는 주. 어린 양 찬양, 어린 양 찬양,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님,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영원하신 주, 할렐루야. 어린 양 찬양, 어린 양 찬양, 오직 그 이름 송축하리라. 모두 무릎 꿇고 경배하며 외치리 할렐루야. 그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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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주. 아멘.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 맡기신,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아멘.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나의 삶 드리리. 아멘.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아멘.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마지막으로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갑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13장 47에서 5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7에서 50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설명해 주신 천국의 이 비유를 통해서 천국에 우리가 죽어서 경험하게 되는 내세지향적인 삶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의 삶을 이 땅에서 먼저 경험하고 훈련하는 현실지향적인 삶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지향해야 할 천국 백성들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천국이 현실에만 치우쳐도 무리가 있습니다. 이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살기엔 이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 세상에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고난은 내세에 대한 소망이 없이는 이겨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하시는 천국의 이야기에는 천국이 선포된 후 반드시 결과, 즉 심판이나 종말에 대한 설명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에도 종말에 겨자씨가 나무가 되고 또 누룩이 크게 번성하여서 주위의 환경에 큰 영향력을 미친다는 결과는 분명히 천국이 종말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이 그물에 대한 비유 역시 종말에 대한 이야기가 어떤 천국 비유보다도 자세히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비유는 천국이 바다에 쳐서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물을 치고 그물이 가득할 때 어부는 그 그물을 거두어서 좋은 것은 남기고 못된 것은 내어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유에 대한 설명을 예수님께서 남기시고 있는데, 이 세상의 종말이 될 그날에 천사들이 와서 의인을 골라내며 천국으로 가게 하고 또 악인을 골라내어서 풀무불에 던지고 그들은 그곳에서 울며 이를 갈고 있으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성경에서는 직접적으로 말씀하지 않지만 우리는 이 비유에서 그물을 던지는 어부를 겨자씨를 뿌린 농부처럼 예수님이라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부가 내린 그물은 천국을 의미하고 그물이 던져진 바다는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볼 때 오늘 이 비유의 초점은 그물을 던지는 어부라기보다는 어부에 의해서 바다에 던져진 그물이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천국을 어부에 비유하시지 않고 어부들이 던진 그물에 비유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하신 그물에 초점을 맞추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원하신 천국의 또 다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천국은 바닷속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을 바다에 던진 그물과 같다고 하셨을 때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갈릴리 바다를 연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 가운데도 몇 명은 어부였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에 와 닿았을 것입니다. 당시에 사용된 그물은 두 가지 종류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하나는 작은 조각배를 타고 혼자 던지는 지금의 초망과 같은 아주 작은 그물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배 두 척 이상이 먼 바다로 나가서 서로 그물을 이어서 바닥부터 훑어서 잡는 일명 쌍끌이 그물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 보면 그물을 물가로 가져가서 물가로 끌어내었다라는 표현을 보는데, 이런 표현을 통해서 보면 혼자 치는 초망이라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의 협력이 필요한 쌍끌이 그물과 같은 형태였다라고 생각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그물로 조업을 하는 어부들을 보면서 천국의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것은 천국이 이렇게 온갖 종류의 것들을 한꺼번에 끌어올리는 그물과 같이 모든 것을 이 세상에서 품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물을 가지고 고기를 잡는 어선에서 그물을 거두어서 그물을 올리면 그 그물에 물고기만 잡히는 것은 아닙니다. 물고기뿐만 아니라 해초도 잡혀오고 또 해파리나 불가사리, 또 바닥에 있던 물병이나 깨진 유리조각이나 돌조각까지 함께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이 바로 이 모든 것들을 건져 올리는 기능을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교회 공동체는 교회라는 그물에 끌려오는 세상의 다양한 사람들의 문화와 또한 생각과 정책들에 대해서 거부하거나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우리가 잡기를 원하는 참치나 연어나 고등어나 멸치를 잡는 데 관심을 가지려는 유혹에 자주 넘어가게 됩니다. 지금 집중해야 하는 것은 그물이 찢어지거나 그물에서 물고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것이지 내가 원하는 물고기가 잡혔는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함께 협동해서 하는 이 작업에서 각자가 자신의 욕심과 관심거리에만 신경을 쓴다면 모든 물고기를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이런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정제하고 또 골라내는 데에 신경을 쓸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사람들을 열린 마음으로 또 품는 훈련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교회로 발걸음을 옮긴 이유는 이 그물이라는 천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는 실제적으로 천국이 없어도 예수님을 몰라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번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천국에 대해서 믿음을 가졌지만 가시밭에 뿌려진 씨앗처럼 시험과 환난에 믿음이 자라나지 못한 연약한 뿌리를 가진 사람들도 있으며 또한 성도들을 달콤한 세상의 정욕으로 유혹하려는 악한 세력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교회의 구성원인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마치 그물처럼 이들이 교회 공동체로 모이도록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물 비유에서 천국은 그물에 걸린 고기를 통해서 커지고 성장하고 자라나게 됩니다.
그리고 누룩의 비유에서도 말씀하셨듯이 누룩이 밀가루 전체를 발효시키는 것이 천국의 완성이 되듯이 그물 역시 그물이 가득 찰 때까지 그물질은 계속될 것이고 또 그물 안에 우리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세상의 많은 다양한 것들이 포함될 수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인정하고 그들을 정죄하기 위해서 눈을 뜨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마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물에 걸려온 모든 것들을 골라내고 판단하는 것은 어부 대신 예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그물과 같이 모든 것을 끌어올리는 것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물이 가득 차면 무트로 그 그물을 끌어올려서 좋은 것과 못된 것을 골라내는 심판의 날이 되어서야 완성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그물의 사명은 물속의 바닥부터 수면 위의 모든 것을 사심을 품지 말고 또 차별하지 말고 모으는 것이었습니다. 모으는 기능으로 그물의 사명이 종료됩니다. 그 이후에 있을 모든 것은 이제부터 어부의 몫이라는 겁니다. 어부는 이 그물을 무트로 끌어올려서 그물을 연 후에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골라내고 추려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떤 고기가 좋은 고기여서 어부의 손에 선택되어지고 어떤 고기가 또 못된 고기여서 어부의 손에서 내치어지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모든 선택과 판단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어부 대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다에 처진 그물과 같이 천국은 각 개인의 마음과 믿음이 아니라 하나의 집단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 그물 안의 고기와 그물 밖의 고기가 이미 정해져 버린 상황에서 그물 안의 고기를 고르시는 예수님의 행동은 심판날이 그물 밖의 고기뿐만 아니라 그물 안의 고기에도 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들의 구원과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은 교회를 다닌다고 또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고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비유는 교회 안에 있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과 우리들의 구원에 대해서 확신한다고 생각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심판의 날을 준비해야 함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정리합니다. 천국의 백성된 우리와 교회는 바다에 던져진 그물로 이 땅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과 천국을 세상 속에 선포하는 사명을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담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그물에는 우리들이 좋아하고 선호하는 것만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까지 걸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이들을 거부하거나 나쁘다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그물이 땅으로 끌려져 나와서 그물 안의 모든 것은 예수님에 의해서 판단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그물에 대한 비유는 천국 백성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교회 공동체의 모든 지체들을 품는 훈련이 우리에게 분명히 필요함을 교훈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물에 걸린 낡은 장화나 맥주 깡통이나 또 빈병 등을 분리하고 버리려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잣대와 우리들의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지체들을 판단하고 또 계도하려고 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원하고 또 교회 공동체에 도움이 될 만한 물고기만 취하고 그렇지 못한 물고기들은 정죄하며 그물 밖으로 쫓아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판단은 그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이 할 사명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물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마음으로 그물이 가득 찰 때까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끌어안아야 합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사람들에게 전하시면서 그물된 초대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하여 많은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나라가 서서히 커져가는 모습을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수많은 교회를 세우시고 천국 복음으로 수많은 영혼들을 지금 이 시간도 모으고 계십니다. 그 중에 우리 주안의 교회도 예수님을 통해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안의 교회의 성도들은 천국 백성을 모을 그물로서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번 한 주간은 이렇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삶에서 천국 복음의 그물이 되어 세상을 품을 수 있는 마음과 믿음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품어주고 그들이 이 교회의 그물 안에 들어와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믿음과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한 주간 기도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한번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우리가 주안의 교회가 천국의 소망을 가진 그물로 부르심을 받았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들의 편견을 버리고 세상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더해 주셔서 하나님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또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영혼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두 번째로 코로나 시대가 이 백신 접종으로 진정화되고 있습니다. 빨리 이 사회가 정상화되어서 예배와 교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또 어려움에 처해 있는 많은 사람들이 활력을 얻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세 번째로 막힌 문제와 여러분들의 막힌 문제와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시간 한번 함께 기도하고 제가 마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은 우리가 그물이 되어서 이 세상에 그물을 내리신 예수님의 그 은혜와 또 의도를 통해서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삶을 다하는 그런 사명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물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와 삶을 같이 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함께 교회로 모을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옵길 간절히 바라보납니다. 우리 주안의 교회에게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우리 주안의 교회에게 합당한 믿음의 그런 영혼들을 모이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주안의 교회가 이 세상의 그물로서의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귀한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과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막힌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상한 심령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귀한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런 모든 기도 제목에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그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문제보다 더 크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고 다시 한번 회복하고 하나님 아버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문제보다 더 높으신, 문제보다 더 넓으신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는 우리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모으기 위해서 놓여진 그물의 사명을 가지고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라옵기는 천국의 그물에 들어온 모든 지체들에 대해서 우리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세상을 품었듯이 이들을 마음으로 품게 하시며 또 모든 것을 하나님의 판단에 맡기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셔서 험하고 악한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교회 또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할 많은 감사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물질을 드린 믿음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각자의 삶 속에서 그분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셔서 주위에 많은 영혼들이 모이게 하시고 그들에게 천국 소망을 전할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은혜 내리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안의 교회에게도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또 용기 더해 주셔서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많은 믿음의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세상에서 천국의 그물을 잘 드리우는 믿음의 교회로 우뚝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힘과 용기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의탁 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천국 소망을 전하는 그물로 부르심을 받은 믿음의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또 직장과 가정 위에 또 주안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로 말씀으로 물질로 돕는 믿음의 손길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